13년간 한결같이 정신적 지주로서 후배들을 이끌고 계십니다. 작년 수상소감에서도 매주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0년 넘게 해오신 이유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제가 30년 넘게 방송 생활을 해오면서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 MC도 봤었고 또 다양한 장르에 도전을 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저의 정체성은 코미디 연기를 할 때 저의 모습이 가장 뭔가 진실되게 나타나는 것 같아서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지만 좋은 PD들과 작가들이 있어서 지금까지 계속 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호스트분들의 그런 큰 용기가 없으면 이 SNL이라는 프로그램 자체는 존재할 수 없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꼭 얘기하고 싶은 건 새롭게 쿠팡 플레이에서 시즌 1 시작할 때 첫 번째 호스트로 나와줬던 이병헌 씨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SNL과 함께 해준 호스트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 잠재적으로 호스트로 나와주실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마워 보영아.
<laughs> 아, 박보영 씨 축하드려요. 예.
제가 화답을 해주셨는데 아까 그냥 웃음으로 때웠던 박보영 씨.
네.
예.
네. <laughs> 그렇죠. 사실 제가 이제 박보영 씨가 또 난감할 수 있어서 웬만하면 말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SNL 네.
네. 아니, 활짝 웃었거든요.
예, 활짝 웃었죠.
활짝. 진짜.
자, 치아가 다 드러났었죠. 자, 우리 박보영 씨.
제가 진짜 실례인 줄 알면서도 끝까지 선배님을 쳐다보지 못하고 있었는데 <laughs> 제가 열심히 한번 정진을 하고 고민을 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동엽 씨를 보면서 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릴까요?
네, 선배님. <laughs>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이거 정말 훈훈하네요, 오늘. 네. 아,
그냥 아주 소박하게 짧게 기사 하나 부탁드립니다.
뭘까요?
배우 박보영 SNL 전격 출연 결정. 내년 후년 뭐 시기는 특정하지 않아도 언젠가는, 언젠가는, 언젠가는.
근데 그쵸. 언젠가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시기만 미정으로, 예, 부탁을 드렸습니다.